되게 선생님들이 많이 주셨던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떤 동작을 할 때 어디까지 가야 하느냐였어요. 그러니까 어디까지 가야 하느냐, 그리고 비슷한 도-, 질문 중에 하나는 이게 이 사람은 여기까지 되는데 선생님은 너무 많이 올라간 게 아니냐, 아니면 선생님 너무 굴곡이 안 나온 게 아니냐, 많이 나온 게 아니냐, 되게 이런 질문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선생님들이 생각을 해보셨을 때 당연히 우리가 개인적으로 posture들이 다 다르고 posture뿐만 아니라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근력이나 유연성이나 가동성이나 안정성이 다 다르겠죠. 그러면 사실상 우리가 낼 수 있는 동작의 범위는 모든 사람이 같지가 않아요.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럼 뭘 관찰하고 내가 오케이를 줄 수가 있느냐, 아니면 더 끌어내야 되느냐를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. 그럼 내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? 그럼 우리가 첫 번째로 만약에 feed-in strap이라고 해볼게요. 그럼 다리에다가 우리가 스트랩을 낀 상태에서 왔다 갔다를 하겠죠. 그러면은 이 사람이 만약에 유연성이 엄청나게 좋고 안정성도 좋아요. 그럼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는 고관절을 접어서 내 꼬리뼈가 전혀 떨어지지 않는 그 선에서도 만약에 이만큼까지 넘어온다라고 한다면 이 사람의 범위는 그거인 거겠죠. 내가 처음에 지도자 교육을 받을 때 천장까지 보내세요라고 받아, 배웠다고 해서 이 사람이 천장을 지나간 게 과하다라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이 사람이 엉덩이가 떨어지면서 넘어가게 되면 이건 과한 거였겠죠. 뭐 어떤 입장에서? 안정화, 가동성 모든 입장에서 이 사람한테 과했던 게 맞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 사람은 유연성이 너무너무 떨어져서 천장은커녕 사십오 도까지밖에 못 왔어요. 뭐 많은 문제들이 있겠죠. 햄스트링뿐만 아니라 사실은 고관절 앞쪽이 타이트해도 얘 걸려버리니까 못 오는 경우도 많거든요. 특히 남자분들은 leg top도 안 되는데 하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 그 leg top에서 붙이는 건 더더욱 어려우신 분들도 많아요. 하지만 이분 입장에서 나는 고관절 접혔고 꼬리뼈가 붙어있고 최선을 다해 가지고 오고 있어요. 그러면 비록 구십 도가 안 됐다라고 하더라도 그분 입장에서는 그게 맞는 거겠죠. 그럼 척추 신전의 입장에서도 비슷해요. 어떤 사람이 우리가 뭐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을 보다 보면 진짜 이만큼까지 넘어가 있는 사람이 있는데, 우리는 배우기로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시선도 앞을 보지도 않을 만큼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배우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코끝만 들어 올리고 그것도 뭔가 턱을 당기고 약간 이런 식으로. 근데 우리가 이게 전부는 아니라는 것까지 이해가 이제 되셨잖아요. 내 경추 라인을 따라서 흉추가 따라오고 요추가 따라왔는데 그 분절 분절이 다 일정하게 신전이 나오고 있다라고 한다면 가동성, 안정성이 다 좋으신 분들은 사실상 이렇게까지도 바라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고관절까지 다 신전이 된 풀 신전 상태에서. 그렇기 때문에 많은 신전이 나와도 되는데, 그러니까 다른 사람보다 이 사람이 많이 휘어있거나 시선이 위를 향한다고 해서 과신전이 아니라는 거죠.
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과하게 신전을 안 했는데도 과신전일 수가 있어요. 무슨 뜻이냐면 많이 못 올라왔는데 이런 데는 워낙 굳어서 이렇게 돼 있고 허리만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미 시선도 여기에 있고 올라온 건 이게 전부지만 허리에서만 이만큼 만들었다고 한다면 과신전이 맞는 거겠죠. 그래서 항상 관찰을 할 때 뭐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야 하느냐는 정말 그냥 그 회원이에요. 그럼 내가 그걸 어떻게 아는가? 나는 그럼 그 동작의 목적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죠. 물론 이상적인 거는 우리가 선생님들이 다 지도자 과정을 하신 협회가 다르지만 이상적인 거는 있겠죠. 그게 우리 협회에 나온 책일 거예요. 그게 이상적인 모습. 근데 우리는 다 이상적으로 살 수는 없잖아요. 그걸 위해서 가는 건 맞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 회원이 그 이상적으로 가려면 어느 부분을 보완해야 하는가가 사실은 내 cueing이 되는 거겠죠. 이분이 여기서 고개를 들고 있었어요. 과하게. 그러나 내가 이상적인 그 사진을 봤더니 목에서 그렇게 많이 꺾지는 않았어. 그 기준을 하라고 그 사진이 있는 거지 그 사진이 아니면 틀렸다라는 게 아닌 거예요. 그래서 저 또한 저는 신전은 굉장히 잘 나오는 사람이지만 굴곡이 잘 안 나와요. 특히 흉추 상부에서 잘 안 나와요. 하지만 제 입장에서 최선을 다한 거는 저는 되게 저는 스스로 잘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신전도 내가 남들보다 잘 되지만 그냥 신전했다고 해서 잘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 동작의 목적을 이해를 하고 그거에 맞게 이 사람이 얼마를 만들어냈는지 그리고 그거랑 비교를 했을 때 만약에 조금 더 했으면 좋겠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다가 선생님들이 cueing을 주시는 게 사실은 보완이자 수정 cueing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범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.